여러분 좋은데 싼 물건 찾으러 다니기 귀찮죠? 일본이면 최저가 끝납니다. 시간 아껴주는 쿠팡 페이스트 파이 지금 갑니다. 구매 링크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꼭 확인하세요. 5위. 잘 나가는 인기템 5위입니다. 후기수 많고 별점도 높습니다. 재구매를 많이 하는 제품입니다. 4위. 4위 제품은 가성비로 입소문 난 제품인데요. 시중가랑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 나요 너무 싸면 다른 제품이랑 비교해보세요 3위 실제 판매량 최상위권이라는데요 이건 리뷰 믿고 사는 제품이에요 저도 리뷰 보자마자 바로 샀답니다 2위 구매평 보고 바로 담았다는 구기 폭발템 2위 많은 사람들이 만족했다고 합니다 재구매율도 나쁘지 않네요 1위 현재 쿠팡에서 가장 많이 팔린 1위 제품, 구기수, 별점, 재구매율까지 올킬입니다. 심지어 리뷰까지 완벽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돈을 아껴주는 쿠팡 꿀템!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지금도 새로운 꿀템 찾는 중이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놓치면 다시 찾기 힘들어요.